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정말 정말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지, 정말 어떻게 말로 <clears throat> 표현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밤에 자고 일어나면 아침이 되고, 아침이 되고 나면 밤이 찾아오고, 그냥 저녁에 푹 잘 때, 이때를 제외한 나머지는 정말 정말 <clears throat> 순식간에 지나가는 것 같아요. 인생도 하룻밤 꿈과 같이 쏜살같이 쏜살같이 63년을 지나서 잠시 후에 64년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언제까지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떠들어 지킬는지는 잘 모르지만 그래도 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열심히 살았어요. <clears throat> 저는 지금도 아침이 되면 동네에서 불을 떼고 사시는 분들 화목 보일러나 구들장에다 불을 떼고 사는 사람들 굴뚝을 쳐다봐요. 연기가 나면 연기가 땅으로 까는지 아니면 하늘로 높이 높이 올라가는지 <clears throat> 이것부터 살펴요. 어려서부터 제가 스스로 터득한 것도 아니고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께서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 것을 세상 말로 주워 듣고, 제 생각에는 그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의 삶의 지혜를 제가 배웠어요. <clears throat> 많이 있어요. 까치집을 다 짓는 놈들도 있고, 지금 까치집을 짓는 놈들도 있고, 또 중간쯤 지는 놈들도 있고, 까치가 영물이라서 신기해요. <clears throat> 옛날에 집 앞에 높은 미루나무 위에서 아침에 깍깍깍깍 대면 틀림없이 그날에는 좋은 일들이 생긴다고 믿었어요.
편지가 온다든지 손님이 오신다든지 이런 일이 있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은 까치는 길조요, 까마귀는 흉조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까마귀가 떼를 지어서 동네를 갔다가 빙빙빙빙 이렇게 날아다니면서 까마귀가 지저대면 그 동네에서 초상이 난다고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다 맞는지 안 맞는지는 잘 모르는데 어려서 그렇게 할머니 분들께서 까치는 길조요, 까마귀는 흉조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살아왔어요. 이걸 보고 징조라래, 징조. 여름에 삼복더위에 너무 뜨거워서 죽겠다고 헉헉 뛸 때 떡갈나무가 도토리고 안 되고 찔쭈면 도토리인데요. <clears throat> 떡갈나무가 바람에 뒤집히면 소나기가 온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정말 쾌청한 날씨에서 어쩌면 잠시 후에 비바람이 불고 이 소나기가 내리는 것을 봤어요. <clears throat> 뭐 많이 있죠. 뭐 어르신분들이 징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를 많이 많이 제가 듣고 배웠어요. 이거를 삶의 지혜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요. 정말 오늘 저녁에는 제가 뭐 드릴 말씀이 많죠. 뭐 제가 체험한 거 가지고 주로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방송을 해요. 내세울 것도 없고 잘난 것도 없지만 그래도 제가 인생을 살면서 정말 산전수전 공중전을 겪으면서 재미있었던 일들, 정말 기적과 같이 표적과 같이 우리 주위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제가 이제 이렇게 말을 해보려고 해요. 제가 울산에서 30년 전에 김밥하고 만두를 했어요. 제 딴에는 연구를 한다고 김밥을 해서 공업타 쪽에서 김밥 장사를 했어요. 건물 건물 사이에 돈이 없어서 건물 건물 사이에다가 옷수선하던 <clears throat> 그 자리를 빌려서 제가 김밥 장사를 했어요.
또 학생들 중심이니까 핫도그도 팔고요. 여름에는 너무 뜨거워서 아이들이 핫도그를 못 먹으면 뷔페, 결혼식장의 뷔페에서 주시는 그 아이스크림을 콘컵에다 떠가지고 팔고 그렇게 했어요. 여름엔 너무 뜨거워서 장사가 덜 되고요. 겨울에는 너무 추워서 장사가 덜 되고요. 또 비가 많이 오는 날에는 <clears throat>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약간 경기는 타요. 근데 봄에는 놀러 가는 사람들이 많이 계셔서 봄에는 김밥 싸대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400인분을 싸면 쌀 반가마 40kg를 밥을 해서 큰 전기밥솥에 23솥을 밥을 해가지고 비벼서 싸면서 또 밥을 앉혀놓고 하여간에 4명 5명이서 아주 그냥 죽으라고 이제 김밥을 말아서 팔았어요. 그렇다고 떼돈 벌거나 그러지는 못하고 그냥 열심히 열심히 노력해서 밥 먹고 살았는데요. 제가 관찰하는 성격이라서 제 주위에서 정말 큰 사고와 큰 질병이 걸렸던 사람들을 제가 이제 겪어보면서 오늘 저녁에는 방송을 해보려고 해요. <clears throat> 그 울산에서 김밥을 하는데요. 굉장히 굉장히 장사가 잘 됐어요. 잠깐 동안에 김밥을 싸서 팔고 옛날에 김을 4분의 1로 잘라서 충무김밥식으로 해서 김밥 한 개에 250원. 그럼 4개면은 1,000원이죠, 뭐. 김밥 1,000원 한때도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지금은 뭐 3,500원, 4,000원, 5,000원 한다래요. 한 줄에. 공업다 쪽에 한 분식가게가 거의 한 5, 6개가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건물 건물 사이에서 앞에 폭이 1m 20 정도 되는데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도둑질을 못하니까 김밥을 팔았어요. 학생이 먹던 뭐 사람들이 먹던 먹으면 맛있다리고, 여기에 마약이 들어갔다리고 하여간 아이들이 평생 소원이 저희 김밥을 배 터지게 먹는 거라고 이렇게 아이들이 이야기를 했어요.
아, 근데 저희 위에 집의 분식가게에서 자기는 김밥이 하나도 안 팔린다고 고발을 6번이나 했어요. 민원을 넣었어. <clears throat> 민원을 두니까 공무원이 나와봐도 뭐 제가 뭐 나쁜 짓 하겠어요. 포장마차처럼 건물 건물 사이에서 이렇게 장사를 하는데 공무원도 나와도 딱 하지 뭐. 맨주먹 갖고 이 세상을 맨바닥에 헤이딩 하고 사는데 뭐 무슨 돈이 되겠냐고요. 저도 한때는 어렸을 때는 돈을 많이 벌어서 저희 어머님 때 효도하려고 이런 꿈이 있었는데요. 돈이 맘대로 안 되더라고. 맘대로 안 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보니까 다 저한테 문제가 있어요. 한 우물을 파가지고 끝장을 봐야 되는데 저는 한 우물 가지고 양에 차지도 않아요. 성격이. 그래서 한 우물 파다가 깊게 깊게 파야 되는데 조금 내려가다가 물이 안 나오면 다른 데 가고 또 물을 파고, 물을 파다 보면 또 물이 건수가 나오니까 그것도 때려치우고 딴 데 가서 또 우물을 파고 여기저기 우물을 많이 팠어요. 제가 인생을 살면서 하여간에 제가 손으로 하는 거는 못하는 게 잘 없어요. 그 위에 집에서 고발하면 민원을 구청에다 제기하면 담당자가 나와서 뭐 딱히 이제 그때 우리 큰 놈 작은 놈이 어린 놈 데리고 이제 먹고 산다고 했는데 자기네들도 어쩔 수 없다래요. 어쩔 수 없다고. 그래서 제가 그 샤시로 지은 건데 올라가서 샤시를 도라이바로 다 풀어가지고 공무원을 보는 앞에서 지붕 뚜껑을 들어놓고 공무원이 사진 찍고 공무원이 가면 다시 내려서 또 장사를 하고 했어요. <laughs> 또 민원 오면 또 제가 그렇게 했어요. <clears throat> 지붕을 드러내고 이게 제키고 나무로 다 받쳐놓고 또 공무원이 사진 찍어가면 또 뚜껑을 내려놓고 뭐 갈 데가 어디 있어요. 뭐 할 게 어디 있어. 뚜껑을 닫아놓고 또 장사를 하고 6번을 민원을 넣어가지고 그때그때마다 제가 참 정말 세상에서 돈 없는 것이 백 없는 것이 힘 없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불행한지를 제가 정말 몸소 겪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이야기가 돼서 저를 민원을 6번 넣었던 놈, 그놈 어머니가 어떻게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이제 만져서 이 사람들을 치유해드리고 고쳐드린다니까 이 어르신이, 저는 뭐 노인네 좋아하니까 이 노인네가 어르신이 그럼 자기를 한번 만져달라고 그래요. 이건 이제 성경적으로 하면 이제 안수인데, 그래서 제가 저희 방인가 거기 사무실에 올라오시라 그래서 제가 한번 만져봤어요. 만져보니까 다른 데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 위가 단단하게 부어 있어요. 소장 배꼽 주위가 또 단단하게 부어 있어요. 위가 소화를 다 못 시키니까 이게 소장으로 내려가면 소장은 흡수하는 기관이지 분해하는 기관이 아닌데요. 제가 장기마다 제가 이제 만져보니까 야, 이 노인네가 이 대장 쪽에서 그냥 살짝 만졌는데도 아파 죽겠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본인은 몰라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비록 뭐 아들이 저한테 뭐 민원을 집어넣고 해도 저는 이 노인네가 아프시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병원에 가보세요. 큰 병원에 가보세요. 대장 쪽에 지금 문제가 있어요. 본인은 몰라요. 그래서 나중에 병원에 가서 장내시경을 했더니 대장암 1기인가 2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다는 거지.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사람들은 자기 암에 걸려도 본인은 몰라요. 아까도 어떤 분 제가 만져보니까 자기는 소화가 잘 된대. 소화가 정상대로 위의 기능이 제대로 하고 다 장기가 제 기능을 해야 되는데 소화를 못 시키는데도 소화가 잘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얼마나 밀어낸지 몰라요. 그래서 뭐 지금 건강검진을 받으라고 뭐 2년에 한 번 받으라고 막 그러는데요. 건강검진 받는다고 쳐도 말기 직전까지는, 사기 직전까지는 본인이 잘 몰라요.
사람들은 보이스피싱 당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사이비 종교에 빠져들어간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또 교통사고 나는 사람들도 또 있어요. 도둑 맞는 사람도 있어요. 사기 맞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다단계를 비롯해서 많은 이런 잘못된 데 인간들이 빨려 들어가는 것은 다 원인이 욕심이 있었고요. 그 전에 사건을 통해든지 무엇을 통해든지 그 사람의 영혼을 가출시켜요. 제가 보니까래요. 제가 보니까. 영혼을 가출시켜서 혼이 빠져간 상태에서 거기에다가 이 사기꾼들이 사이비 종교에서 영혼 없는 그 몸에 들어가서 혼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사기를 당해요. 다시 말씀드리면 제가 제일 안타깝다는 거는 뭐 5살인가 7살짜리 그 여자아이가 몸이 아파 죽는다라는데 병원에 다녀도 원인도 모르고 본인은 죽는다고 막 그러면 부모가 안달보세가 나서 이 병원 저 병원 다 끌고 다녀도 이상이 없다 그러는데 이상이 없다. 근데 본인은 죽는다래고 잠도 못 자고 막 이렇게 한다래요. 그럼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clears throat> 기계로다가 원인을 못 찾는 건지 원인이 있어요. 원인이 있어. 정말 원인이 있어요. 제가 보는 거는. 앞으로 이런 아이들을 제가 다 고쳐서 무당지시고 이런 걸 못하게 하려고 제가 이제 이렇게 기도하면서 있어요. 가정이 망하려고 하면 징조가 있어요. 어떤 징조냐? 부모가 싸우고 지지고 볶아요. 막 싸우다가 서로 상대방이 참 알아듣지 못하는 이런 쌍욕을 하고 막 그러면 그때는 안 보겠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는 정말 그거는 막가파식으로 가면요 쪼개져야 돼요. 질서가 깨져서 그래요. 참 부모들이 자녀들을 떡 쳐서 애새끼 내질러 놓고 지네 꼴리는 대로 어른 애도 없이 그냥 부부간에 이렇게 쌍욕을 하고 싸워 지킨다면 그 가정은요 다 깨져요.
이 징조가 그래요. 가정에도 다 깨지지. 사람 몸도 건강이 깨지는 건요, 그냥 깨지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술을 존나게 처먹는 인간들, 또 담배를 존나게 처먹는 이런 인간들, 커피를 사발에다 처먹는 이런 인간들, 또 잔뜩 처먹고 자빠져 자는 인간들, 다 이런 인간들은요, 건강하게 살지 못해요. 또 치매가 오는 인간들도 마찬가지로 그냥 오는 것이 아니라 돈에 집착하는 인간들은 다 치매가 와요. 제가 옛날부터 요 양로원에서 봉사하러 다니면 치매 환자들은 공통점이 남의 물건을 몰래 가지고 와요. 제가 본 견해는 그래, 제가 본 견해는. 그러니까 치매가 와도 다른 사람 물건을 보면 그걸 훔치고 싶어서, 그게 무슨 돈이 되겠어요? 뭐 콧수건, 뭐 화장지 이런 거지. 그걸 훔쳐다가 막 도망가서 자기 깨나 자기 깐에는 숨긴다고 숨기는 게 다 보이게 숨겨놓고 시침을 뚜껴. 이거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이게 치매의 원인을 모른다고 사람들이 그러지만 원인이 다 있어요. 원인이 다 있어요. 치매 오는 사람들 원인이 다 있어요. 정말 이 사고가 나는 것도 아까 전에도 제가 이제 누구하고도 이야기했지만, 저는 지금도 그 어린아이들이 눈에 선해요. 6살짜리, 3살짜리인가 <clears throat> 4살짜리, 7살짜리인지 몰라도 형 동생이 햄버거 먹고 싶다 그래서 엄마가 햄버거 사러 가게에 들어가 있는데 밖에 인도에서 뛰어놀다가 술 존나게 처먹은 새끼가 깔아뭉개서 죽였어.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런데 있잖아요. 이렇게 큰 사고 나는 것도 이미 사고 나기 전에 징조가 있어요. 징조가. 대한민국이 망하기 전에 징조가 있었어요. 징조가. 대한민국이 멸망한다는 이런 징조가 있었어요. 어떤 징조냐? 이 좌파들이, 이 빨갱이들이, 역적들이 정말 중상모략을 해서 아무 죄 없는 정직하고 착하시고 효녀이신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혼란에 빠지게 만들어서 세월호를 뒤집히게 만들어서 얼마나 얼마나 이 나라를 갖다 혼란에 빠졌는지 몰라요. 언론들이 세월호를 박근혜 대통령님이 뒤집어지라고 이렇게 시켰느냐고. 보험 들고 보험회사에서 사고 나면 보상하게 돼 있는 거지. 왜 대한민국 백성들의 세금을 가지고 이렇게 수많은 돈을 갖다가 거기다 꼬라박고, 바다에 처박힌 걸 갖다가 몇천억을 들여서 건져서 뭐 어떻게 하겠다고 그걸 건지고 이런 개족 같은 짓들을 했다 이거지요. 뭐 박근혜 대통령님이 너무 착하시니까 얼마나 두려워하셨겠냐고요. 얼마나 무서워하셨겠느냐고. 남편도 안 계시고 정말 얼마나 가슴 졸이며 정말 이 수학여행하던 그 학생들이 더더욱 많이 많이 죽어 자빠지는데 어떻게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혼이 안 빠지겠냐고, 혼이 안 나가겠냐고. 저는 그때를 생각해보면 인간 쓰레기 말종 새끼 이준석이라는 새끼가 빤스바람으로 나와서 구조되는 걸 보고 이 새끼가 과연 선장이라는 새끼가 어떤 짓을 했겠냐, 어떤 짓을. 이건 다 나오는 정답이라니까요. 이 어린아이들을 갖다가 꽃도 펴보지도 못하고 이 아이들이 정말 배가 기울어져서 뒤집혀서 물이 차오르면서 이 아이들이, 이 배에 있던 사람들이 뭐라고 외쳤겠느냐고요. 목소리가 안 나올 때까지 물을 먹어서 배가 터지기 전까지 이 아이들이 어떻게 외쳤겠느냐고요. 잘 가던 배가 왜 뒤집어졌겠느냐고. 거기 수없이 왔다 갔다 하면서 하던 배가 왜 뒤집어졌겠냐고. 똑같아요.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뒤집어 엎기 전에서 이런 짓들을 했어요. 너무 나쁜 짓들을 했어요. 세월호가 이준석 선장 새끼가 전문적인 배를 운항하는데 이 새끼가 왜 빤스바람으로 나왔냐고. 언론들은 왜 사기를 치고 학생들 다 나온 건가 전부 다 구조했다고 왜 이렇게 언론들이 이렇게 사기를 쳤느냐고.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좋아하셨는데 결국에 이게 거짓 오보로 나타나서 이 많은 학생들과 그 손님들이 얼마나 얼마나 비참하게 죽었냐고. 누가 했겠냐고. 제가 조사 권한이 있으면 제가 이거 다 밝힐 수 있어요. 못 밝힐 게 어디 있어요.
북한으로 월북했다는 해수부 7급 공무원 이 사건도 제가 조사할 권한만 내게 부여된다면 제가 싹 잡을 수 있어요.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갖다 전복시킨 자들이 이미 나라를 전복시키기 위해서 계획적으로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하면서 나라를 갖다 엎었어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그냥 개인도 죽을 병에 안 걸려요. 죽을 병에 걸리는 거는 부모의 유전자가 더럽다든지 정말 자기가 살면서 자기 몸을 학대하고 개 돼지처럼 처먹었는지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다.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보이스피싱 당하는 사람들도 그냥 당하는 게 아니에요. 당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일어나요. 그 전에 누구를 막론하고 사기당하는 사람들은 그 전에 징조가 나타나요. 징조가 나타나. 마누라가 욕을 하고 덤비고 마누라한테 두드려 맞았다든지 아니면 남편 새끼가 마누라를 두드려 팼다든지 아니면 직장에서 싸우고 지랄병을 했다든지 모든 징조가 나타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나타나. 마귀란 놈은, 사탄 귀신이란 놈은 우리 인간들을 불행하게 하기 위해서 마귀 사탄 귀신의 직업은 이간질이 이간질. 이런 짓들을 해서 마귀의 꼬임에 넘어가서 얼마나 인생을 비참하게 만드는지 몰라요. 정말 한 치 앞, 인간의 한 치 앞을 내다본다면 사람이 누가 죽겠냐고, 비참하게 죽겠냐고. 모든 이 세상의 사건과 사고와 질병의 모든 원인은 그 사고들이 일어나기 전에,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몸이 아프기 전에 징조가 있어요. 1만 가지가 넘는 질병 중에서 다 희귀난치성 질환이든 뭐든 다 있는 것은 위가 망가져서래. 위가 망가져서. 위가 망가져서 모든 질병이 다 와요. 불면증도 위가 망가져서 오고, 변비도 위가 망가져서 오고, 암도 위가 망가져서 오고, 다 몸의 질서가 깨졌기 때문에 1만 가지가 넘는 질병이 찾아와요. 가정에도 마찬가지예요. 도둑 맞는 사람들도 그 전에 징조가 나타나요. 사기당하는 이런 사람들도 징조가 나타나요.
사이비 종교에 빠져들어가는 사람들도 징조가 나타나요. 징조가 나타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게 정말 비가 오려면, 예? 이 연기가 땅으로 깔고 정말 봄이 오는 것을 가르쳐주는 건 까치인데 까치들이 집을 다지면요. 잠시 후에 농부들이 논을 삶아 놓으면 깨구리들이 깨굴깨굴 하면서 알을 낳아요. 알을. 새끼가 자라날 때가 되면 되게 올챙이가 돼요. 올챙이. 다 이 자연의 섭리와 계시를 통해서 우리 인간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제가 이제 많은 것을 <clears throat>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어쨌든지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정말 불행이 닥치지 않도록, 억울한 일들이 닥치지 않도록 만반의 준비를 하시고 인생을 지혜롭게 정말 행복하게 살았으면 참으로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